전반전 오 위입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죠. 어제 아, 정말 살벌했거든요.
아, 네.
이렇게 한 명 한 명 또 악수를 하면서 박경수 선수가 양석환 가르시아와 악수했는데 혼자 끝나지 않았어요. 예.
어, 김민 선수도 와서 인사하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뭐 이런 어제 같은 경기 좀 나오지 않아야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KT LG의 경기에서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최선을 다했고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과정에서 약간 충돌이 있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자, 본인은 이제 몸을 틀면서 들어갔다는 로하스인데 거의 지금 전갈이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헬멧에 먼저 태그가 됐네요.
<laughs> 네, 이거 꽁 하고 살짝 건드렸어요.
아, 아쉽게 비디오 판독 이후 번복됐었던 로하스 아웃이 처리됐습니다.
에. 그렇습니다. 다른 타구를 일루수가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루에서도 아웃이 됐군요.
아우, 러프가 직선타를 처리한 이후에 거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웃카운트 하나 가지고는 뭐 성이 안 찼죠. 예, 그래서일까요? 이 경기에서 이십 점 내면서 삼성 라이온즈가 KIA 타이거즈 발목을 잡았습니다.
아, 아, 진짜 뭐 이 정도였겠죠.
진짜 안 풀리네. 안 풀리네.
네.
네.
자, 그리고 하주석의 타구인데요. 채천재 잡아냈습니다.
오!
그리고 일루 가서 직접 베이스를 밟네요.
아, 호가 태인이죠? 네, 호가 태인이고 이름이 천재, 채천재.
<laughs> 네, 맞습니다. 채천재 멋진 수비 장면. 아, 하지만 팀이 좀 패배하면서 아, 그 이 플레이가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요즘엔 외야수들의 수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역시 잡았죠. 여기까지 왔어요. 그린라이트 켰는데 사실 신호 위반이라고 김헌곤이 얘기를 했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반대편 교차로에서 그린라이트였나 보네요.
아, 네.
자기 차선에 있던 그린라이트가 아니었어요.
네. 어디 껴들어! 홈에서 그냥 예, 잡아버렸습니다. 예, 멋진 어시스트였고요. 자, 어, 이렇게 일단 탑 파이브까지 살펴드렸습니다.